안녕하세요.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. 사월 스물두 번째 날 아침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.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. 웃을 때에 마음에 슬픔이 있다고 했습니다. 입으로는 웃고 있는데 또 눈으로는 웃고 있는데 마음이 슬픔이 있을 때가 있죠. 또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고 했습니다. 아무리 즐겁고 기뻐서 웃고 또 잔치를 벌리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했다 할지라도 뒤에는 근심이 되는 일들이 또 생기죠. 이게 항상 우리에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마귀가 살아있어서 우리를 괴롭히는 것도 있고요. 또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자 하나님이 연단하시기 때문에도 그렇죠. 죄인 가운데 잉태해서 죄인으로 태어나서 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죄성이 있습니다. 또 이 땅에는 마귀와 그 타락한 영들이 우리를 계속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죠. 시험 들게 하고 상처받게 하고 이간질해서 싸우게 하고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웃을 때가 있지만 이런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마음의 근심과 염려와 슬픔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웃을 때나 울 때나 즐거울 때나 슬퍼할 때나 항상 이 땅에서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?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. 세상이 이렇게 변하고 그 세상에 사는 나도 계속 희로애락을 겪으면서 변화무쌍한 삶에 적응해야 되기 때문에 힘든데요. 변하지 않는 분이 한 분 있죠. 그분이 예수님 아닙니까? 내가 처음 예수 만났을 때나 지금이나 앞으로 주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해 주십니다. 회복시켜 주십니다. 예수 믿는 믿음 끝까지 지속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여 아버지 집에 가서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닙니까? 그 나라에서는 다시는 눈물이 없다고 했습니다. 주님이 친히 눈물을 우리 눈에서 씻어주시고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사망이나 슬픔이 없다고 했죠.
이 땅은 눈물을 흘리고 곡하고 애통하고 괴로워하며 살 수밖에 없지만 그 나라에는 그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. 죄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끝까지 믿는 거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리 슬프다 할지라도, 아무리 괴롭고 눈물이 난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믿음 끝까지 지속하셔서 영원히 영원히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는 그 나라에 다 같이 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한 가지는요, 즐거움 끝에 근심이 있다고 했으니까요. 아무리 좋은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너무 방심하면 안 되겠구나, 교만하면 안 되겠구나, 이런 또 감동이 됐습니다. 언제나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염려하라는 말씀처럼 오늘 잘 됐다고 내일 또 잘 된다는 보장이 없죠. 오늘 은혜 받았다고 내일 또 은혜 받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뭔가 일이 잘 되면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지만 기쁜 만큼 더 깨어있고 더 나를 돌아보고 낮추는 마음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잘 될수록 낮아지는 자, 잘 될수록 깨어있는 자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셨어요. 이런저런 근심거리가 오더라도 그 근심은 잠깐으로 끝나고 도리어 그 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연단받고 나의 잘못된 것을 빨리 깨닫고 돌이킴으로 갈수록 또 온전케 되고 감사와 기쁨이 지속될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희로애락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. 정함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내 마음도 평안이 없는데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을 계속 의지하고 믿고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변하는 내 마음이 안정을 얻게 하시고 변하는 세상에서 사느라 두렵고 떨고 있는 내 자신이 변치 않는 예수님 때문에 위로받고 날마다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은 내 편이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친구시고 나를 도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예수님과 갈수록 친해질 때 슬픔이 기쁨으로 빨리 바뀌고 근심은 떠나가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